김치에 넣을 파랑 그리고 오늘 삼겹살 구워 먹을 거니까 파절임 할 거.
그럼 삼겹살이다. 떡볶이는?
떡볶이도 할까? 떡볶이 내일 점심 때 먹자. 오늘 저녁에는 삼겹살 구워 먹고.
그러니까.
응. 부추. 부추는 멕시코산이네? 여기 부추는 한국 부추랑 달리 두껍고 질기고 그리고
부추는 뭐 할 거야?
부추로 그냥 파절이기, 왜냐면 파가 너무 그거 해서
이건 난 아니가 나. <laughs> 너무 너무 두꺼운데 봐봐.
<laughs> 하지 말자.
너무 두껍다.
45분 파운드짜리야?
근데 이 15파운드짜리 두 개 사는 게 더 저렴하네. 14불.
그러네.
그치? 거의 비슷하네.
그러니까 작년에도 30파운드짜리 우리가 6포기를 해서 샀는데 45불 정도였거든? 45불? 근데 5불이 올랐네.
두 개 담을까? 두 개 담을까?
2년 사이에. 혹시 이 정도에 17불? 한 일주일이면 다 먹겠네, 이 정도. 김치가 너무 비싸서 예전에 저렇게 사 먹다가 요즘에 이제 담가 먹기 시작한 지가 한 2년 3? 2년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떡볶이. 동생이 이번 생일에 제일 먹고 싶다고 한 게 떡볶이랑 오뎅이라고 해서 떡볶이를 사러 왔어요. 떡볶이 떡을 삽니다. 그때 어떤 떡을 샀지? 쌀떡? 밀떡?
나는 쌀떡.
니는 쌀떡? 나는 뭐 다 좋아.
난 쌀떡이 좋아.
떡볶이라면.
요거 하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오뎅. 오뎅은 냉동 코너.
순대가 먹고 싶다. 그럼 어떡하냐? 왜 여기는 분식집이 없기 때문에. 분식집이 있긴 해도 내가 사는 동네는 없기 때문에 내가 순대가 너무 먹고 싶다. 그럼 이런 냉동 순대를 사서 먹을 수밖에 없답니다. 김말이 찾아봐봐. 거기 있던데. 근데 그거 야채 김말이더라고? 여러 가지 섞여 있는 거? 그런 거 말고.
안 보이는데?
어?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
집에 만두도 있으니까 만두도 쪄먹자. 그러니까 이게 맛있거든.
김말이.
코카콜라 12캔에 8불. 한국이 코카콜라가 더 비쌌던 것 같아. 여기 와서 느낀 건 소다가 참 싸다고 느꼈거든. 요즘 좀 오르긴 했지만 여기도. 어떻게 생각해? 어?
아, 샤워.
여기는 식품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온 이런 생활용품들도 있어. 집에서 혹시 염색을 하려면 이런 것도 될. 진이 예쁘다. 고무장갑. 고무장갑. 왜?
아플 것 같지 않나?
집에서 각질 제거?
아니, 그냥 샤워할 때. 샤워할 때 쓰기엔 너무 아프려나?
샤워할 때 쓰게? 그럼 등은 어떻게?
난 다 다이니까.
등이 다 닿인다고?
어.
두 손으로?
한 손, 한 손씩, 한 손씩.
아, 키가 작으니까.
키랑 뭔 상관이 있는데. <laughs> 팔 길이랑 유연성이랑 체지방이지.
아, 예.